네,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이분은 제가 어떻게 읽나요, 이거를? 약간 불어 같은데 그냥 스위밍 스쿨님. 네. SK이노베이션과 아시아나항공, 이거 제가 다 말씀드린 건데 일단은 말씀드릴게요. SK이노베이션이 202,500원. 제가 말씀드린 가격보다 낮게 잡으셨죠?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이게 155, 255 이렇게 잡으셨는데, 일단 SK이노베이션부터 말씀드리면은 뭐 단타를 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딱 말씀드릴게요. 아주 좋습니다. 장투로. 아셨죠? 얘는 올라옵니다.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두시면 돼. 근데 뭐 단타인지 중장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올릴 때도 말씀드렸는데 <clears throat> 이런 매매 방법이 있어요. 뭐 제가 예를 들어서 20만 5천원을 기준으로 잡았다 칠게요. 예를 들면은 매매 가격 20만 5천원을 잡은 거야. 그래서 20만 5천원 오면은 매수를 하고 뭐 20만 한 8천원, 뭐 21만원 되면 팔고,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어요. 예를 들어서 와, 그래서 뭐 2%, 뭐 1%, 2%, 와, 먹는 거 너무 기분이 좋다. 근데 그러다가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요, 계속 그렇게 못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꺾여요, 추세가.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지잖아요. 그럼 지금까지 먹었던 거 다 토해내야 돼. 다 토해내야 돼요. 혹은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갑자기 팍 쏘아 올립니다. 그리고 팍 또 쏘아 올려. 아, 물론 이거는 다행이죠. 왜냐면 손해는 안 봤으니까. 근데 그럼 큰 수익을 못 먹는 거예요. 대형주는 작은 수익은 한 번만, 큰 수익을 먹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. 대형주 같은 거. 왜냐면 추세가 나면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. 네. 그래서 장투로는 좋습니다. 장투로는 쭉 들고 가셔도 좋은 가격대고요. 가격도 아주 잘 잡으셨네요. 저점에서. 네. 단타는 뭐 취향껏 하시지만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. 네. SK이노베이션 말씀드렸고요. 아시아나항공, 이거는 제가 <clears throat> 15,000원부터 말씀드렸죠. 15,000원부터 말씀드렸는데 좋습니다. 근데 뭐 단타를 치시려고 하셨나? 네, 모르겠는데 뭐 상관없습니다. 어차피 끌고 갈 거면 상관없습니다. 네, 이 가격도 홀딩하세요. 홀딩하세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이건 근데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어요. 제가 이렇게 드리는 거 있잖아요. 단기 매수 관심주. 이런 것들은 일주일 안에 결판이 납니다.
별판이 다요. 근데 매수관심주 얘네들은 한 달, 두 달, 혹은 뭐 석 달 이렇게 걸릴 수 있어요. 요거는 참고로 알아두세요. 네. 아시죠? 이건 홀딩 하세요. 아시죠? 홀딩 하시고, 네. 뭐 더 설명드릴 게 없어요. 아시아나항공에 설명드렸던 그 내용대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. 네. 홀딩 하세요. 다음 종목. 이정우님, 효성중공업 74,000원. 효성중공업 74,000원. 많이 들어가셨다고 하셨는데 좀 봐드릴게요. 좀 자세히 좀 볼게요. 효성중공업 74,000원? 74,000원이면 나쁘지 않은데요? 아, 뭐야. 그러니까 지금 아직 <clears throat> 익절권이네요. 처음 보는 익절권. 74,000원이면 어디죠? 여긴가요? 오, 이거를 혹시 장투로 잡으신 거면 봐드릴게요. 장투, 효성중공업 볼게요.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게 대형주 장세는 이제 조금 마무리 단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아닐 수도 있는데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, 그래서 요런 종목이 상폐가 조금 두려우셔서 그렇게 하셨다고 했는데 상폐를 좀 당하셔가지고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어차피 주식 계속 하실 거잖아요. 더 늙어서도 하실 거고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타점에서만 하면 돼요. 하루 돈 못 벌었다고 아쉬워할 거 없어요. 저도 못 버는 날도 있습니다. 벌 때는 또 막 단타 쳐서 막 5번, 6번도 먹고, 못 버는 날은 막 이틀 연속으로도 못 먹고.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. 근데 지금은 수익권이니까 말씀을 드릴게요. 효성중공업 뭐 회사 좋은 거 다 알죠. 다 아는데 혹시 이거를 뭐 여기까지 보고 가셨다면은 저는 아니라고 보고, 제가 이 검은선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. 혹시 효성중공업 회사가 너무 좋으셔서 사셨으면은 여기 지금 얼마죠? 65,000원, 65,000원 대에서 <clears throat> 회사가 좋은 것 같아서 사셨다면은 저는 65,000원대에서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혹은 이걸 끌고 가다가 <clears throat> 혹시 떨어져서 추매한다면 이 가격대 65,000원대에서 하시면 됩니다. 아시죠? 네. 근데 뭐 이거는 뭐 오늘 수익을 내셨을 수도 있고요. 네. 사실 이런 거는 하기 어려워요. 예를 들어서 제가 매매했다면은 한 요 정도? 보다 더 밑에 한 요, 그래, 요 정도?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살짝 먹고 나올 수 있겠죠. 제가 매매를 만약에 했으면 여기 아니면은 65,000원대 기다렸을 거예요. 네. 효성중공업.
뭐 회사 좋은 거는 다 알지만, 네, 대형주 장세가 조금 아니라는 거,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. 조금 아쉽고, 얘는 뭐 거래소 종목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. 장을 따라가기 때문에. 네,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. 근데 지금 수익권이시니까 뭐 잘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시죠? 네. 이렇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고요. 용구리구리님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용구리구리. 캠시스입니다. 캠시스. 아, 얘는 딴 차트로 볼게요. 아, 캠시스가 얼마죠? 매수가가? 2,800원. 캠시스 2,800원. 뭐, 약 손실권이신가요? 약 손실권이신데, 아, 차트 괜찮습니다. 차트 괜찮고. <clears throat> 얘는 이제 전기차 관련주죠. 관련주죠. 전기차, 네, 전기차 관련주 맞아요. 얘가 아마 세보신가? 아마 그 초소형 전기차 요런 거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캠시스. 네, 나쁘지 않습니다. 전기차 이슈도 있고, 차트도 굉장히 저점이에요. 잘 잡으셨네. 근데 저라면은 조금 밑에서 잡았겠지만 한 요 정도. 지금 가격대가 딱 나쁘지 않은데 조금 살짝 높게 잡으셨는데, 예, 괜찮습니다. 이 정도는 홀딩 하셔도 될 것 같고, 혹시 뭐 그 이제 요런 이슈로 사셨으면은, 만약에 이런 이슈로 샀으면 홀딩 하세요. 네, 더 떨어지면 추매해도 괜찮. 이제 끌고 가면은 전기차 이슈로 한 번은 올리기 때문에, 네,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얘는 뭐 종목 선정 잘 하셨고 가격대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. 네, 이제 추매, 그래, 추매 전략까지 추매 하신다면 마이너스 20% 찍히면 하세요. 네, 아시죠? 네, 캠시스 good, 괜찮습니다. 용구리구리님 잘 사셨어요. 브로제이님, 대원미디어. 대원미디어 이거 오늘 좀 올라갔던 것 같은데, 그죠? 아, 저 얼마에 샀죠? 대원미디어를. 대원미디어 12,000원. 지금 근데 14,150원인데 저였으면 뭐 후딱 팔아 넘겼죠. 완전 수익권이신데 오늘 파셨나 안 파셨나 모르겠는데, 제가 요거는 어차피 이렇게 고점에서 매매를 아마 여기서 하신 건가요? 여기서 하신 거겠죠? 매매를 하셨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. 요런 차트는 그림이 어떻게 나올 수 있냐면 이렇게 나오고, 이게 M이잖아요. M에 여기까지 왔어요. 근데 여기서 많이 꺾이잖아요. 그러면 이게 더 내려갈 수 있어요. 그거는 염두를 하셔야 돼. 네. 그거는 염두를 하셔야 되고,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게 여기서 양봉 이렇게 나오잖아요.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이제 양봉이 나오면은 그때부터 또 추세 시작이에요. 그때부터 또 단타 구간이 나와요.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솔직히 말하면 뭐 아니면 도 구간이에요. 여기서 꺾이면은 추세가 꺾이는 거고, 뚫으면은 한 번 더 갑니다. 네. 한 번 더 가는데 그때부터 또 트레이딩 구간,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. 뭐 어찌됐든 간에 단타 아주 잘 하셨다. 다만 이제 제가 하는 자리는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, 뚫으면 한 번 더 단타 구간 나오고, 못 뚫으면 추세 급락 나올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게요. 축하드립니다. 수익을 뭐 10% 이상 들고 계셨으면은 축하드리고, 얘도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아마 제가 올려드렸던 거 있는데 LG 헬로비전, 네, 디즈니 아마 그거였나 공룡이었나. 대원미디어가 그 둘 중에 <laughs> 하나로 올라가는데, 네, 잘하셨습니다. 대원미디어 뭐 수익권이신데 축하드립니다. 네, 여기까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사실은 제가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제 차트 기법에 맞는 것들만 이제 나오진 않다 보니까 사실은 뭐 분석에 조금 한계가 있긴 해요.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제 차트를 보면서 가격 전략까지 세울 수 있는 분들은 세워드렸고, 아닌 것 같은 분들은 그냥 이제 말씀을 드렸거든요. 네. 근데 이건 제가 뭐 이렇게 말씀을 <laughs> 드린다 해서 뭐 그렇게 되는 건 아니니까 참고만 하시고, 네. 혹시 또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, 네, 뭐 커뮤니티 댓글 말고 뭐 동영상 같은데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대한 시간이 허락하면은, 네, 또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